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2022년 12월 2일 금요일 오후 3시 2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골렘과 아르고 보실 건데 먼저 골렘 차트 보겠습니다. 이번 FTX 사태로 폭락 이후에 저점 다지기를 보여주면서 다시 상승 추세가 잡히는 모습인데요. 저점을 올려주면서 삼각수렴 구간을 상방으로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구간에서 발산을 했을 때 골렘 같은 경우 작게는 20-30%에서 크게는 50에서 60% 정도 슈팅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 잡아두셔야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며, 여기서 바로 안 간다고 걱정하실 게 아니라 한 번 더 누르고 갈 수 있기 때문에 280원까지도 하방으로 열어두시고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시장 변동성이 크고 예상했던 지지라인 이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격 손절라인 안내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매일 급등코인, 단타코인 이런 식으로 매수가 잡아드리고 있고 매도 안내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놓치시는 일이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아르고 보실 건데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골렘과 비슷하게 슈팅이 자주 나오는 종목이고 보통 20-30%에서 크게는 50% 이상도 반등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 같은 매수 자리가 나왔을 때 진입을 해두셔야 수익을 크게 먹을 수 있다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매물대를 형성해 주면서 160원 아래의 물량들을 모아주는 모습이고 이전 구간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파해주면서 슈팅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타점만 잘 잡아 나간다면 남들보다 훨씬 낮은 평단가에서 최대한 수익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르고 진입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보유 종목 상담이나 크게 물렸을 경우 대응 방법, 물타기나 손절 라인 같은 거 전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시다가 이번 상승장 왔을 때 구경만 하시지 말고 수익 챙겨 드릴 테니까 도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후오비 글로벌과 협업을 진행하면서 선물 트레이딩 교육과 실전 매매에 참여하실 수 있는 무료 트레이딩방 오픈을 했습니다. 벌써 160분 이상 참여 중이시고 대부분 처음 시작하시거나 소자본으로 고액을 만들어보고자 입장을 하셨는데 매일 이렇게 매매 방향성이나 투자 전략을 트레이더분이 잡아드리고 있고 보시면 레버리지 비율, 진입 타점, 스탑 로스 손절 라인까지 전부 잡아드리기 때문에 처음 선물을 접하시는 분들도 10% 내로 꾸준하게 시드 불려가시고 있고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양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선물 트레이딩으로 손실금액 빠르게 복구 가능하시니까 저희가 운영 중인 현물 매매방과 선물 트레이딩방 입장을 원하시면 위에 번호로 숫자 1 혹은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코인으로 정말 돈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시지 말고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